소리가 다 소리를 지금 아, 지금 조망도 안 나오고 해서 그냥 여기 덕유평전은 어, 다 왔습니다. 마지막 덕유평전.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
뽀기예요. 어, 어쩌다 보니까 지금 삼 연속 덕유산에 왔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종주하려고 왔어요. 드디어 종주를 합니다.
예.
<laughs> 아, 원래 육구 종주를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시간이 이날밖에 안 나서 이날 어, 대피소에 예약을 했는데 어, 육십 년이 <laughs> 산불 방지 기간이라 돼가지고 육십 년하고 덕유산 국립공원하고 틀려요.
십사 일까지만 된대. 다르더라.
예, 삼자봉을 기준으로 어, 산방기간이 틀립니다. 육십 년은 함양군 소속인가 봐요. 어, 그래가지고 이월 십오일부터고 어, 덕유산은 삼월 이일부터거든요. 그래서 어, 할 수 없이 육구 종주를 못하고 영구 종주를 하러 왔습니다. 영각사에서 구천동까지 이십칠 킬로미터. 저희는 <laughs> 드디어 종주를 하니까
그래도 좋아요. 어, 처음이잖아요. 처음.
저희는 이제 어, 대피소에서 일 박을 할 거라서 천천히 지금 아홉 시 사십 분 조금 넘었거든요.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눈구경이 아니고 꽃구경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바뀔 수가 있나?
그러니까.
아무튼 지금 가요. 시작합니다.
출발!
출발! 어, 남덕유산 삼 점 팔 킬로미터 시작합니다. 열 시 오 분. 아, 영각탐방지원센터. 와, 길은 좋은데요.
어.
어, 편하게 갈 수 있겠어. 아이젠 안 껴도 돼요. 좀 질퍽질퍽 하긴 하네.
다 녹았네, 다 녹았어.
봄이 오는 소리예요. 봄이. 봄이 오고 있어요.
범범범범.
어. 아, 시원한 물소리. 벌써 여름 같아, 여름. 여러분, 비구름이에요. <laughs> 우리가 날, 날짜를 참 잘 잡죠.
그럼.
네. 눈보라 칠 때 오고, 비바람 칠 때 오고.
아무나 못 잡아요. 아무나 이런 날 못 잡아요.
예! <laughs> 골라도 어떻게 이렇게 고를까요? 아, 근데 미리 계획된 일이라서, 어, 취소는 불가. 무조건 간다. 그래도,
강행이, 강행이 정답이다.
예, 뭐, 눈, 이 정도, 눈 정도는 뭐, 감사하죠. 비 정도는.
아, 나름 운치 있고 좋습니다. 아,
아직 눈이 남아있는 데도 있는데.
어, 그러게.
어, 그래도 눈도 밟아본다. 오도독 오도독.
아직은 눈이 위로 오니까 좀 남아있네요. 아직 아이젠 안 하고 있는데 미끄러우면 해야겠어요. 영각재 도착. 남덕유 영 점 구 킬로미터. 와, 지금이 열두 시 반이 다 돼가고요. 영각재인데 간단하게, 우리는 간단하게 빵 먹고 어, 이제 올라갈 거예요. <laughs> 아이젠도 하고 앞에 안 보이네. <laughs> 어, 이제 본격적으로 갈게요.
이게 뭘까요?
원래 남덕유산은 여기 영각재부터 아주 전망이 좋아서 좋은데 오늘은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저번 주는 눈보라에, 이번 주, 이번 주에는 비바람에 완벽한 안개입니다.
비싸냐?
안개. 구름 속이에요. 진짜 하나도 안 보이죠? 와하하하하. 어,
아유, 있다.
어, 언니 잘 보여. 형광색이라서. 어, 소리가 좀
이 머리도 지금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 남덕유산 바람이 이렇습니다. 모자도 다 벗겨 지금. 이야, 귀여웠어요, 귀여웠어. 우리 이제 내려가면 된다. 내려갑시다. 남덕유산 다 왔어요. 와, 몰골이 말이 아니에요 지금. 바람 때문에. 어, 지금 한 시 반 정도 됐어요. 좀 늦어졌네. 이야, 바람이 바람이. 일단 남덕유산 지금 뭐 view도 없고 보여줄 거 없으니까 저희는 삿갓재 대피소로 빨리 가겠습니다. <laughs> 와, 와, 와.
덕유산, 남덕유산 아니요.
아, 삿갓재 사 점 이 킬로미터 이제 갑니다. 본격적으로 갈게요. 이제 천천히 갈게요.
간다.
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덜, 덜 걸리네요. 바람 때문에. 아, 천천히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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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이야, 서봉, 서봉에서 어, 남덕유산 안 들리고 오는 길이라 어, 드디어 만났습니다. 삿갓재 대피소까지 삼 킬로미터. 와, 영 점 이 킬로미터 딱 내려왔네. 의미가 없다. <laughs> 머리가 다 얼었어요, 이거 이제. 어, 점점 여기 오니까 이제 이렇게 상고대가 이제 생기려고 해요. 와, 얼음이 살짝 살짝 얼죠? 와, 몰상재 도착했어요. 와, 항전마을 삼 점 팔 킬로미터, 삿갓재 대피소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요. 와, 나지라니. <laughs> 언니 말을.
우리 꼴이 아니고 지금 이거는 꼬라지라고 표현을 해야 하는 거야.
아, 이 경상도 방언입니다.
예, 우리 우리 꼴이 아니고 우리 모습 좀 보세요가 아니고 우리 꼬라지 안 보세요.
<laughs> 사투리. 우리 몰골, 어, 우리 몰골 한번 보세요.
이면서 이게 수세미지.
아, 내 머리?
<laughs>
언니 머리는 어떻고? 여기 봐봐.
그러니까 아,
옆에 여기 봐봐. 아이고, 삿갓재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어요. 와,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인간 상고대도 여기 있습니다. 머리 보세요. <laughs> 일 점 칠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부지런히 갈게요. 와. 삿갓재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삿갓봉이 영 점 사 킬로미터인데요.
아, 삿갓봉은 다음에 갈게요. 지금 조망도 안 나오고 해서.
보여?
갈수록 시골이 상접해요.
여기 우리 삿갓재 나왔어요.
하하하하.
드디어 나왔습니다. 요 앞에, 어, 대피소 건물 보이죠? 어, 우리 지금, 어, 네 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와, 오늘 고생했다. 빨리 가서 맛있는 밥 먹어야겠어요. 일단 갈게요. 고고. 아, 오늘 우리, 우리의 방입니다. 어, 삿갓재는 남녀 온숙이에요.
피치 어딨네.
짐 정리하고 밥 먹으러 갈게요.
고기 안 익었잖아.
목살 김치라면 해 먹을 거예요.
나도 영어가 좀 길고
우리 언니 파 썰은 솜씨가 뭐야 이게? 뭐 파 송송이 아니고 파 풍덩풍덩이야?
사십만 원인가? 하나에?
고기 안 돼.
얼마나
고기 먹어.
김치가 최고.
얼마나 줄지는 모르고
고기 먹어, 고기.
고기,
나 우리
김치 안 먹어.
고기.
별로 관심 없었는데 아니 그냥 놀면 뭐해? <laughs> 그래서 돈 모으면서
잘 먹겠습니다.
네, 소면 가기 전에 좀 바닥 없애야 되겠어.
고기 많이 먹어, 고기.
어? 아직 모자라네.
응. 엄청 많다.
아니 괜찮아.
어, 안녕하세요. 아침이에요, 아침. 야, 뽀기 얼굴 많이 보이죠?
엄청
어, 아침에 이거 먹고 갈 거예요. 그리고 대피소가 너무 더워. 잠을 못 잤어요. 사우나, 사우나 같아. 너무 더워요.
한 개로 된
일단 아침 먹고 들어가 볼게요. 와, 어, 눈뽕한다. 여러분, 아, 와, 예쁘다. 너무 예쁜데. 우리 요리 내려왔구나. 지금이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어, 지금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처음부터 오르막이네.
<laughs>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조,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
네. 와, 너무 예쁘다.
아, 좋은데. 어.
반짝반짝 빛나는 거 봐.
어, 새벽 느낌은 이러지 뭐.
어.
좋아, 좋아.
새벽도 아닌데 일곱 시 오십 분인데.
새벽이야.
아, 여섯 시 오십 분이구나.
새벽이야.
아니, 더 빨리 나오려고 했는데 어, 준비하고 밥 먹고 하니까 이 시간이네요. 부지런히 걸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안 보였어. 와,
아, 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다. <laughs> 아, 아직 해 뜨기 전인데도 너무 예쁩니다.
어. 영화죠, 영화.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야,
신난다, 신나. 신나요, 신나요.
짱입니다, 짱. 여기는 겨울이네요, 아직. 어제는 봄인 줄 알았는데 여긴 겨울이에요. 아, 무령산 올라가는 길이 아주 아주 가파르네요. 맞죠, 언니?
어, 어, 장난 아니다.
<laughs> 아, 아, 근데 상고대 진짜 멋지다. 와, 이리 좋은 상고대를 볼 줄이야.
행복하지?
짱입니다, 짱. 아, 음.
행복해요, 행복해.
뜻밖의 선물.
어,
아, 그럼 또 우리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 해는 구름 사이에 일체를 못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무령산 올라가서 멋진 남덕유산의 모습을 담아봐야겠어요. 아, 무령산에서 멋진 영상이 나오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구름이 지금 많더라고요.
어.
그래도 열심히.
이거는 해를 가리는데.
어. 오, 나는 이쪽은 구, <laughs> 바람이 없어 너무 포근해. 그치?
어.
아,
기다려.
하하, 여러분, 여기 끝없는 계, 계단길인 것 같은데, 아, 날씨가 맑았으면 아주 좋은 풍경이 보였을 건데
어, view를 못 보는 게 아쉽다.
view를 못 봐서 좀 아쉽네요. 근데 아, 남덕유산 보면 엄청 멋있었을 것 같은데.
아, 찍는데도 view가 안 나와.
와, 멋있긴 하네요. 그래, 상고대도 예쁘고, 와,
우와, 우와. 햇빛 났는데 구름이 다 가렸지.
해는 뜬 것 같은데 떴나 안 떴나?
떴어, 떴어.
와, 그래도 나는 나쁘지 않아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어.
와, 진짜 멋집니다. 이야, 일출은 못 보는데, 아, 나머지가 너무 멋지네요. 상고대 멋있다. 여러분, 저 앞에 보이세요? 살짝 보이죠? 해 너머로. 아, 멋있습니다.
여기 타고 왔지?
어?
여기 타고 왔어.
어, 저를 탔는지는 자신 모르겠어. 어, 윤곽이 다 안 나와.
근데 시야가 다 안 나와서, 그죠?
와, 이거,
이거 탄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윤곽 많이 안 나와도 너무 멋지잖아.
와, 감탄사가, 그죠?
시야는 없는데 감탄사 절로 나와. 진짜
여기 한번 올라갑시다.
여기서는 되게 매력있다. 어?
밑에 볼 게 없다.
아, 진짜 좋다. 와, 무룡산 다 왔어요. 아, 천사백구십일 미터. 이러면 해, 해입니다. 해. 해요. 무룡산.
아, 여기가 무령산이야?
어, 시간, 무룡산까지 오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렸어.
오, 어,
어, 지금 여덟 시 한 오 분 넘었고요. 아, 아, 인정하세요.
해야 돼.
어, 해야지.
어허, 어허.
쓰레기를 주렁주렁 매달고.
무령산!
<laughs>
어떡해!
무령산은 불영봉인가? 로도 불리더라고요.
어, 그래?
어, 무령산까지 엄청 힘들어요.
어,
아, 저 오르막이 연속이네. 이, 이 킬로미터 정도가 이 점 일 킬로미터지.
어.
와, 이 점 일 킬로미터 중에서 한 일 점 팔 킬로미터는 무조건 오르막인 것 같아. 한 삼백 미터가 평지고.
그러니까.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어, 여덟 시 넘었으니까 앞으로 갈 일이 멀다. 이제 동명령을 향해서 출발.
출발!
칠 위 남쪽 대기봉 다 왔습니다. <coughs> 가림봉이라고도 하네요. 칠 위 남쪽 대기봉 이름. 오, 동엽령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칠 위 남쪽 대기봉은 따로 어, 정상석은 없고요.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런, 자, 동엽령으로 동엽령으로 갑니다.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게 많이 없네요. 그냥 아, 예쁜 상고대 정도 갑시다.
아유, 야, 햇빛이 나나?
햇빛은 벌써 떠가 있어요. <laughs> 우리가 못 볼 뿐이지.
어, 멀리서 나오네.
예. 와, 멋있다. 어, 지하가 조금 보이네요, 이제. 이야. 아, 동엽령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반 왔다. 아, 삿갓재에서 오 점 이 킬로미터 왔구나. 와, 근데 여기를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남쪽 사면이니까 동명령이.
응.
남쪽이 동명령이.
어?
남쪽에서 올라오는 게
아, 동엽령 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간단하게 빵이랑 커피를 마시고 갈게요.
응.
여기를 해야 되겠다. 지금 시간은
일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열 시 십 분 조금 넘었네요.
아, 멋있다.
어, 멋있긴 하다. 멋있어?
아, 이거 멋있다.
어, 멋있긴 하네.
멋있다.
아, 저기 쉼터에 가서 어, 저번에 저 쉼터도 못 갔는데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오늘은 가야지 이제.
어, 오늘은 갈 수 있다. 어, 이거 가지고 가야지.
쉼터에 가서 놀아야지. 쉼터에 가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이랑 빵이랑 먹겠습니다.
아,
어, 우리는 소보루, 소보루빵. 이게 뭐 빵인지 모르는데 다 눌러졌어. <laughs>
이렇게
이게 이렇게 찍어가 먹어야 맛있지. 이렇게.
아,
음, 맛있어. 열 시 삼십오 분 정도 됐고요. 이제 아, 여기를 하고 출발할게요. 어, 여기는 동엽령입니다. 황제봉까지 사 점 삼 킬로미터. 아, 아, 아까 뭐 칠이 십 대기봉, 어, 거기서 향적봉까지, 여기 동엽역까지는 어, 조금 힘들더라고. 조금 우리가 힘이 빠져서 그런가.
와, 그때는 여기는 역시 멋있네.
이야, 이 그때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저기 잠깐 갔다가 다시 돌아갔죠. 눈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지금 어, 지금 고속도로네요.
그렇다.
향적봉 사 점 삼 킬로미터.
우와,
자, 출발합니다.
출발.
갑니다.
멋지다.
이야, 멋지긴 합니다.
우와,
와, 아유, 이야, 멋지네요. 어, 백암봉 가기 전에 아주 멋진 뷰가 나오네.
우와, 우리 저리 넘어왔지?
어?
저리 넘어왔지?
어, 저리 넘어왔죠.
아따, 멋지다.
아주 멋지, 멋지, 멋지네요. 우리 저, 여기 처음 길이라서. 와, 저번에 여기 안 넘어오기 다행이지. 넘어와서 큰일 날 뻔했네.
그래, 무섭다. 위험하다. 봐봐, 얼마나 위험한지, 그지?
우와, 멋있죠?
이리 위험한데.
백암봉까지 또 쭉 치고 올라가겠어요. 앞에 길이 보이네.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네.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기, 저기가 남덕유산 같은데 맞겠죠? 아, 남덕유산 서봉 이런 것 같은데, 아, 아님 말고.
많이도 왔다.
아이고, 힘듭니다. 콧물도 나오고.
어이, 콩.
아이고, 힘들다. 야, 이걸 무박으로, 육구종주 무박하는 사람들 대단하네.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몰라. 우와, 우리 체력으로는 택도 없다.
어.
이제 또 가야지. 에휴, 갑시다. 백암봉 다 왔고요. 와, 삿갓재 대피소에서 무룡산 다음으로 오늘 탄 것 중에 두 번째로 힘드네요. 와, 오, 지금 벌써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와, 백암산까지 너무 힘들다. 아, 저기 보이는 저게 남덕유산이 아니고 서봉 같아요. 서봉. 남덕유산 지금 구름에 덮였어요. 안 보인다. 그지? 아까보다 더 덮였네.
구름에 뒤덮였다.
어, 저기 보이는 저게, 저쪽에 보이는 저게 서봉인 거야, 서봉. 아, 그리고 백암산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 좀 있네요. 아, 백암봉.
천오백삼 미터 맞나? 어. 덕유평전이 보입니까? 와, 중복까지 또 박스 조금, 좀 박스 올라가네. 아, 여러분, 여기 덕유평전은 어, 우리가 지금 열두 시거든요. 상우대도 많이 놓고 눈도 많이 녹고 그랬는데 그래도 여전히 멋지네요.
그럼.
뒤에 백암봉도 보이고, 와, 저 앞에 중봉도 보이고, 저, 오, 이제 다 보이네요. 저쪽에 남덕유산이랑 서봉 다 선명하게 보이네.
와, 와, 멋지다.
저기 무령봉이가 무룡산, 여기가 무룡산 같아요.
무령봉.
사각봉인가? 무룡산 같아요. 높은 거. <laughs> 잘 모르겠네. 야, 그래도 덕유평전은 언제 봐도 멋입니다. 멋져요. 여기는 햇빛이 따뜻해서 많이 녹아가지고, 아, 그래도 멋지죠. 이 눈 오는 덕유평전을 걷고 싶었는데 아주 힘들 것 같아요. 눈 많이 오면 여기 위험하고. 이거 봐, 이거, 이거 빠진 거 봐. 구멍 다 왔습니다. 마지막 덕유평전 멋있죠? 중봉에 역시 사람이 많고요. 역시 덕유평전을 중봉에서 바라보는 게 짱이야. 아, 이제 남덕유산도 알고 서봉도 알고 무룡산도 알고 하니까 재밌네요. 지리를 조금 우리가 와봤다고 하니까. 어? 아, 저쪽에. 아, 아무튼 우리가 온 길이 대단합니다 지금. 우와, 멋지다.
뿌듯하지?
네, 뿌듯해요. 아, 이제 중봉까지 오는 데가 아, 열두 시 반 정도 됐네요.
아따, 많이 걸리다.
아, 너그적 너그적 갈 겁니다. 황적봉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또 너그적 너그적 가야죠 뭐. <laughs> 황적봉 도착했고요. 저희는 인정 안 하고 바로 내려갈게요. 한 시 십 분 조금 넘었습니다. 사람이 많네요. 저희는 구천동으로 바로 가요. 갈게요. 백련사로 처음 내려가 보는데 어, 멋지네요.
올라오기만 했잖아.
어, 미끄러워. <laughs>
올라오기만 해봤지?
네.
조심해.
어, 천천히 내려갑시다. 백련사 도착했어요. 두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어, 한 시간 이십 분이나 걸렸네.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그리고 구천동까지 또 열심히 가볼게요. 여러분, 우리는 구천동 탐방지원센터 앞입니다.
드디어!
지금 한 네 시 조금 넘었고요. 어, 아홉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네.
네.
아, 키로수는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돼요.
아,
우리 조금 더 나가서 택시 타고 영각사로 갈 텐데, 어, 가격은 영각사, 구천동에서 영각사까지 한 칠만 원 정도. 저희처럼 자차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참고해 주시고요. 아, 오늘 너무 힘들었다.
그래도 우리 성공했다.
구천동 길, 구천동 길이 너무 지겨웠어요.
랄랄랄라.
어, 그리고 아직까지 눈을 헤치고 오니까 조금 더 힘든 부분도 있는데, 자, 우리가 종주를 했다는데, 예, 그리고 대피소에 잤다는 거예요.
거기 있네. 그렇지.
아, 오늘 어쨌든 성공했고 좀 힘들었지만 나름 재밌었습니다.
그럼,
그럼 우리 또 다음 산에서 만나요.
야,
바이. 뿅!
바이. <laughs> 거꾸로 해야지.
뿅! 다음 산에서 봐요.